안녕하세요. 성동구의 맛과 아름다움이 함께하는 미스성동의 먹방 리포터 최슬기입니다. 오늘은 성동구 마장동의 고깃집을 찾아가 볼 텐데요. 음, 사실 고기라고 하면 뭐든지 다 맛있지만 오늘 가볼 집은 맛도 더 있고 특별함도 더 있다고 합니다. 대나무 죽쇠구이, 성동구의 특별한 맛집으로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성동구의 특별한 고깃집 대나무 죽쇠구이는 성동구청에서 가까운 도선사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의 특별한 비밀과 맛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식당 안에 들어왔는데요. 어, 내부를 보니까 다른 고깃집과는 크게 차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대나무 죽쇠구이의 더 특별한 점이 뭔지 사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 대나무 죽쇠구이의 더 특별한 비결 좀 알려주세요.
예. 예. 바로 이겁니다. 짠!
와!
이게 바로 대나무입니다. 대나무 불판. 이 대나무 불판은 본인만 쓰는, 본인만 쓰고 폐기하는 아주 위생적인 불판입니다.
네. 네.
여기다 구우면은 고기가 담백하니 진짜 맛나요, 맛나. 리포터님도 한번 여기다 구워서 드셔보세요.
저 너무 배고파요. 얼른 먹어보고 싶은데 이 대나무 불판에 구워 먹었을 때 어떤 고기가 더 맛있나요?
예, 저희는 마장동 우시장에서 순수한 국내산으로 들어오는 고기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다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오겹살이랄까, 항정살이랄까, 예, 갈매기랄까 이런 걸 드시면 굉장히 맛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아, 아, 벌써부터 너무 먹고 싶어요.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그 항정살이랑 오겹살 제가 이 불판에 얼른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대나무의 향이 가득 담길 고기와 함께 이색적인 밑반찬까지 등장했습니다. 비주얼 한번 구경하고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사장님이 이제 고기를 직접 구워주신다고 합니다.
예, 맛나게 구워드릴게요.
아, 네. <laughs> 아, 근데 이게 제가 아까부터 앉아 있었지만 진짜 이 대나무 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죠?
네.
대나무 그 향이 나오는 죽향이라는 거예요.
죽향. 그러면 이제 이 죽향이 고기에 이렇게 스며들면서 더 맛있어지겠네요.
그러죠?
어. 고기는 언제 뒤집나요?
이제 이제 이때쯤 되면은, 예, 대나무 색이 이제 녹색에서 갈색으로 하는 이런 변화 시기에, 예, 이렇게 뒤집습니다.
음. 네. 아. 오.
어때요?
완전 그 약간 탄 자국이 없어서 더 먹음직스러운데요?
네. 그렇죠.
어.
노릿노릿하니, 예, 대나무에서 보면은 같은 향도 좋고 연기도 덜 나고, 연기가 안 나니까 고기 튀는 것도 기름도 없고.
어. 네.
그러면 잘라볼까요?
네, 잘라주세요. 아, 또 사장님의 손맛이 담겨서 더 맛있겠네요.
네.
<laughs>
제가 어쓰죠?
어.
예, 항정살은 양 사이드가 얕고 가운데가 두꺼우니까 이렇게 어슬어야 됩니다.
네. 어, 그냥 이렇게 직각으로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기울어서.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요런, 요런 식으로 잘라야지 전체적으로 두께가 똑같습니다.
어.
그래, 골고루 똑같이 익죠.
와. 오. 음. 완전 노릇노릇하다. 아.
그러면 항정살을 한번 시식 한번 해보실래요?
음. 아, 기다렸습니다. 이 순간만을. 쌈을 싸서 한번 먹어볼까요?
예, 예.
고기를 올려두고 양념 찍고 그냥 <laughs> 한 입에 먹어볼게요.
예.
제가 오늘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야채는 사치예요. 고기만 먹어요.
<laughs>
<laughs> 고기가 부드러운데 이 타면은 원래 조금 딱딱하거나 이렇게 막 좀 고기인데 바사삭 부셔지는 그런 게 없이 대나무 향도 이렇게 살짝 배어나오면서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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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 오겹살 한번 맛을 그 시식을 한번 해보세요.
네.
자,
<laughs> 또, 아, 이번 주에 또 제가 또 소금에 그냥 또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만 먹으니까 너무 죄송한데요. <laughs> 아, 네.
많이 드세요.
오! 그러니까 항정살은 참 부드러웠는데 이 오겹살은 약간 쫀득쫀득해서 자꾸자꾸 씹고 싶은.
예.
<laughs> 네, 아, 좀 아쉽네요.
음, 그런 맛이 나오죠?
제가 쌈을 한번 싸드리도록 할까요?
괜찮아요. 입이 커서. <laughs> 아,
아, 맛이 어떤가요?
이런 맛은 어디 가서 못 보죠.
음, <laughs> 아, 고기가 너무 맛있네요. 제가 또 이 고기 말고도 다른 찌개 메뉴가 또 그렇게 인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점심에 오시는 그 손님들은 전부 해물 된장찌개를 많이 찾습니다.
네. 아, 와, 진짜 보이세요? 어마어마하게 해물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새우도 있고요. 어, 오징어, 뭐 조개, 두부 진짜 헉, 너무 풍성하게 들어있어. 진짜 맛있겠다. 완전 아, 된장찌개 거의 귀족? 그 정도의 비주얼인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해물의 이 칼칼한 맛이 좀 섞이고 된장에 약간 고소한 그 맛이 있잖아요. 같이 섞이면서 밥이 없는 게 진짜 <laughs> 너무 아쉽다. 해물도 되게 풍성하게 들어있어서 정말 계속 숟가락이 막 대나무 향이 솔솔. 성동구 맛집 대나무 죽쇠구이에 왔는데요. 오겹살도 먹고 항정살도 먹어봤습니다. 자, 그럼 핵심만 쏙쏙 뽑아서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미스 성동의 한 줄 평!
Let me introduce myself.
태우지 마! 타요! 타요! 철판에는 타요! 안 타요! 안 타요! 대나무 안 타! 나요! 나요! 대나무 향이 나요! 와요! 와요! 대나무 죽쇠구이! 당신은 대나무 죽쇠구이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보고파요.